자, 이번 닥터바스켓 공격이고, 자, 외곽에서 자, 유현석 밖에서 김영호, 이도윤.
이도윤.
자, 이도윤 어떤 공격 보여줄지. 아, 스텝.
아, 스텝 보세요. 지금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거거든요.
와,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흔들었다가 헤, hesitation을 예, pivot 발, pivot foot을 잡고 hesitation 흔드는 거 보세요.
바로 왼쪽으로
이게 사소한 건데.
왼쪽으로 바로 사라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정도 클래스 선수를 보면은, 돌파하는 거 보면은 순식간입니다.
아, 그쵸. 자, 한성아, 아, 자기도 알아요.
자, 한상강 안 들어가는 거 알고 앞으로 왔는데 너무 깊었습니다.
슬로우랑 아울스 내려와서 선수 변경 받아가세요.
아, 다음 경기가 슬로우 대 아울스네요.
얼스. 아, 상록수배 결승이었죠.
안산의
네, 그, 심판이 게임 만 그 대회. <laughs> 자, 저, 네, 없습니다.
네, 최강전은 plus one 없죠? 없습니다.
어, 수도권에 있는 메이저 대회는 plus one이 전혀 없습니다.
아예 없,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예 없습니다. 네.
와, 수비.
이야, 수비.
그래요. 이게 통하는 거예요. 이 라인업이.
이게 통하는 거예요.
저희가 예상했던 게 맞았습니다.
예. 한상광 빠른데? 아니었어. 이건 아니었어요.
쏘고 그냥 리바운드 잡겠다는데, 아, 저거 투지로.
이야, 야, 투지로 땄습니다.
자, 유현석 좌측에서 이 점.
유현석.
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박지현.
네.
자, 이럴 때는 스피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멤버 교체를 할 게 아니면은 넘어갈 때 다섯 명 다 같이 넘어가고 공을 기다려줘야 돼요.
네네네. 가드가 원, 가드가 원가드예요.
왜 원가드 때문에 지금 고동균이 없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고동균, 네. 자, 서창화.
자, 지금 서창, 와, 대박이네요.
어우, 안 밀려요.
자, 공은 나갈 것 같은데, 자, 공은 김명근
자, 이야, 김명근 참고요.
참아주고 뒤로 박지현 바로 공격 보나요?
박지현.
아, 지란트, 지란트 대박이네요.
이야, 박지현, 지란트. 예.
자, 서브하고,
예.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닭바는 수비는 그대로 하되 리바운드는 강민구가 잡아주려고 들어간 거고,
네. 맨투맨이죠, 지금, 닭바. 그죠?
지금은 대놓고 그냥 맨투맨으로
어, 엠에스에이 소시는 엠에스에이가 이십 점 차로 무난하게 좀 이겼습니다. 예.
저기 외곽 한 명 있으면 한 팀 발린다 이런 얘기는 예, 예, 맞긴 한데
어, 그거는, 아, 그러니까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외곽 쏠 찬스 안 나요. 솔직히 이런 데 뛰면은, 예, 예.
이, 이 레벨은 이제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그대로일 수도 있고 모르실 수도 있는 건데 이 정도에서는 뭐가 그렇게 좌지우지가 쉽게 되지가 않기 때문에 예.
네. 네. 예, 뭐 하나 가지고, 여기 외곽 슈터가 없을까요? 다, 다 웬만한 사람보다 슛 다 좋아요.
지금 보면 예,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제일 농구 잘하는 사람들, 자, 조영록 선수는 어어 했던 건 저게 트래블링이 아니라는 얘기인데 아예 안 불었습니다.
한상, 예. 마, 예, 아니죠. 자, 박지현.
지란트, 와, 드리블 길었는데 이도현 장난 아니네요.
와! 이야! 와, 이거, 죄송한데 이거 제가 못 찍었는데, 야.
그러니까 지란트가 그러니까 다른 생각을 한 거예요.
네.
그냥 왼쪽 오른쪽으로 헤지를 안, 헤지 안 주고 스핀 무브로 제끼려고 했는데 그게 좀 길었습니다.
네. 네.
스피드 선출 없죠.
한 명 있습니다.
지금 저기 보시면은 십이 번 선수가 선출입니다.
예, 마흔여섯이고 선출입니다.
마흔여섯이고요.
아, 강민구 안 밀려요.
아, 안 밀려요.
야, 조영록.
조영록 멀쩡합니다.
야, 조영록이 이렇게 잘했나요? 저 높게 평가하진 않았거든요, 사실. 왜냐면 맨, 맨날 패스만 해가지고.
기량이 요,
근데 만개한 것 같아요.
요, 예, 요새
공격 요즘 일 대일 하니까.
심지어 광명시 대회 때 결승 보면은 아, 그래서 전상 영상들로도 자, 어떻게 할까요?
예. 예. 자, 잠깐만요. 자, 박용환 달고. 자, 이건, 이건 좀 지켜봐야 돼요.
저 선수가 기량이 많이 좋아졌어요, 확실히.
예. 예. 예.
수비 다 뚫리는데 타이트하진 않죠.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이견이 다를 순 있는데, 아,
예. 중고선, 그러니까 제가 뭐 선출을 무시하는 건 아닌데 여기 레벨은 선출보다 잘하는 비선출들이 허다합니다, 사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도 뭐 배추김디라는 분의 말에 동의도 하는데,
예. 예. 어디 선출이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겠는데 프로 선출이 즐비, 여기 프로 선출이 열다섯 명 있는데요, 뭐.
그런, 그렇죠 뭐.
예.
심지어 그중에 한 명 방성윤이기도 하고.
예. 저는 좀 그, 아!
아, 박근호!
그러니까 내가 내 이런 선수들이 있잖아요.
이십 점 차입니다.
내가 선출이니까 건들건들 나 저 그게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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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가감히 설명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지방은 선출이 없어요.
네, 약간 거만하고. 닥터바스크 타, 닥터바스켓 타율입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선출만 돼도 뽕이 들어가서 아, 왕이야 왕. 예.
음, 전북 내려, 예.
예. 예, 예. 전북은 아닌데 전북은 아니고 뭐 전남이라든지 전북은 이제 많이 깨졌는데 사실 이제 선출이 많이 유입되면서 네, 그런 게 아직 남아 있는 지방이 많아서 예, 좀, 좀 안타까워요.
예. 음, 근데 아직도 그런 게 남아있는 지방이 많다는 거죠. 뽕이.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예, 왕,
그런, 그런 애들도 근데 여기로 오면은, 여기서는 뭐 사실.
예, 왜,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지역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뭐 여수를 무시하는 건 아닌데.